네, 안녕하세요. 자동차용품 기어가입니다. 오늘은 차 배터리가 이제 수명이 다한 것 같아 가지고 배터리 이제 교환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좀 요런 증상이 좀 차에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키 온을 하면 네, 요렇게 <laughs> 시동이 안 걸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 상태이라 네, 지금 한번 배터리를 교환을 해보고 네, 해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배터리 교환하려고 인터넷으로 미리 주문을 해놨어요. 인터넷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뭐 직접 교환하는 방법만 알면은 뭐 네, 많은 비용을 또 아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또 교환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차량별로 배터리 이런 규격이 조금씩 다른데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 숫자랑 요 알파벳 요 두 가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숫자는 이제 배터리 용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방향에 대한 부분인데 배터리가 오른쪽에 있는 경우도 있고 아니 왼쪽에 있는 경우도 있고 이제 이게 좀 바뀌어요. 그래서 그 방향에 맞춰서 L, R 요런 이렇게 써 있으니까 이게 동일한 걸로 네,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교환을 해볼 건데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뺄 때 마이너스 먼저 해주시면 되고요. 그냥 어렵진 않아요. 그냥 너트 풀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너트 빼주시면은 이 단자가 빠지고 그 다음에 플러스 보시면은 네, 이렇게 너트가 여러 개가 있는데 딱 보시면은 뭐 이렇게 풀어야 될 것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요거 풀면 될 것 같아요. 혹시 뭐 감전될까 이렇게 좀 걱정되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잡지 않는 이상, 같이 잡지 않는 이상은 감전되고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자 빼면은 네, 이렇게 움직이죠. 그래서 그냥 이대로 쭉 빼주시면 돼요. 네, 요러면은 됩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고정하는 게 하나 또 있는데요. 네, 좀 공간이 좁아가지고 흡기, 네, 요런 거 좀 빼냈는데, 네, 이렇게 공간을 확보하고 해주시면은 조금 더 편하게, 네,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정된 너트도 풀면은 됩니다. 찍을게요. 이제 다 풀어 주셨으면 배터리 이제 탈거해 주시면 돼요. 뭐 어렵진 않고요. 근데 좀 무거우니까 네, 조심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쓰던 배터리고요. 요거는 새 거, 네, 새 배터리입니다. 이제 교환을 한번 새 걸로 해볼게요. 네, 이제 새 배터리 넣어줄 건데, 요 플러스 극, 마이너스 극 요거 맞춰가지고 방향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 무슨 커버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꼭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겨울이나 이제 그렇게 되면은 온도가 많이 떨어져서 이런 온도 유지를 위해서 꼭 필요한 부품인데, 그래서 여기 맞춰가지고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 고정하는, 네, 요 부품도 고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박스에 다 그것뿐이 없어.
조립은 이제 분해 역순이고요. 먼저 밑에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단자 연결할 건데요. 끼우실 때는 플러스 극, 네, 먼저 끼워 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단자 맞춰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고정이 잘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쪽 연결을 할게요. 네, 이제 배터리는 고정이 끝났고요. 아까 흡기 부품을 좀 탈거를 했어요. 자리가 안 나와서. 그래서 요것도 다시 모양에 맞춰서 조립을, 그냥 이제 조립한 데가 뭐 이상 없는지 한번 봐주시고, 네, 이상 없는 것 같으면 시동 한번 이제 걸어 볼게요. 끊을게. 네, 이제 한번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네, <laughs> 시동이 걸렸습니다. 한 번에 걸리니까 좋네요. 저 혹시 뭐 다른 문제면 어떡하나 했는데, 네, 배터리 문제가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니까 어렵진 않아요. 네, 너트 몇 개만 풀어주시면 되니까, 네, 누구나 하실 수 있고요. 근데 이제 차종에 따라서 간혹 저기 이제 배터리를 뺄 때 뭐가 이제 연결이 전원이 공급이 돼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지금 보시면 초기화가 되거든요. 차량이 전원이 이제 끊기면은 지금 오후 지금 5시 가까이 됐는데 지금 1시로 나오고 아마 오디오도 이제 설정을 다시 다 해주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네, 이렇게 배터리를 뺄 때 다른 뭐 보조 배터리 같은 걸로 이제 연결해 주셔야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건 차량별로 달라요. 그래서 그거는 확인을 해 주시고 감안을 하고 네, 교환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배터리 교환하는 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